자, 비전의 성역 도착. 어디로 가볼까? 11시 방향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온다. 아, 이거 봐, 맞췄잖아. <laughs> 야, 이 캐릭터 뭔가 기운이 좋은데? 자, 비치 조각상. 비치 조각상 이제 발음할 때 다들 조심하시는 거 알고 있죠? 자, 이거 깨고 오자. 생명력은 하쿠에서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요걸로 생명력 20 또 취해줄게요. 아, 좋다. 아, 미쳤다. 바로 옆이 약탈자 밀림이야. 이거 미쳤는데 진짜?
이 활마 묘비명 어쩐지 기운이 좋더라니.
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잘 풀려도 조금 불안하긴 해요. 뭔 말인지 알죠, 여러분?
IM 오몽님 슈퍼챗 10,000원 감사합니다. 위폭 보내지 말고 졸업까지 기억업.
아이고! 아유, 너무나 감사합니다, 진짜. 저 응원해주신 만큼 안 죽고 계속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잠깐만. 오.
First blood.
아. <laughs> 여러분, 뭐 어쩔 수 없이 보내주겠습니다. 자, 1호기는 <laughs> 아, 이게 또 응원 받자마자 죽어가지고 너무 또 죄송하네. 자, 다시 가보죠 뭐. 금방 해. 금방 또 복구할 수 있어.